자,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 밖으로 나가기가 매우 힘드시죠? 그래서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운동을 할 수 있는 집콕야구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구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먼저 드릴게요. 야구는 미국에서 먼저 시작을 했고 9명이 한 팀의 선수가 돼서 공격과 수비를 같이 진행을 하고 총 9개의 이닝으로 게임이 이루어집니다. 됐다! 이제 야구공 만들 재료를 가지러 가자! 가자! 자, 우리 태균이는 공을 어떻게 만들 거야?
우유갑으로 야구공을 만들 거예요.
우리 온유는 공을 어떻게 만들 거야?
신문지로 만들 거예요.
그렇지. 우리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 우리 먼저 태균이가 만든 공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그냥 특이한 공을 만들고 싶어서 그냥 특이한 공을 만들 뿐이에요.
온유는 신문지로 공을 만들었어요. 신문지는 딱딱하지도 않고 혹시나 맞아도 아프지도 않고 공을 참 잘 만들었어요. 그러면 다른 모양의 신기한 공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비행기 공도 만들지 않아요.
그렇지. 비행기는 이렇게 날아가니까 변화구처럼 쓸 수도 있겠다. 이렇게 반 접어. 펼쳐서 똑같이 세모를 접고요. 날개를 접어주고요. 됐다! 완성! 던져보자! 우리 야구공을 만들어 봤으니까 이제는 야구 배트를 만들어 보자. 배트 만들 재료를 가지러 가자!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 이야. 도와줄게.
<laughs> 이거는 정말 배트를 다 만들어 봤어요. <laughs> 태균이가 만든 배트를 태균이가 잠깐 설명 좀 해줄래요?
이 배트는 초강력 배트입니다.
초강력 배트! <laughs> 온유는 배트를 두 개나 만들었네. 온유야, 이 배트의 이름을 붙여볼까?
모래시계.
모래시계 배트! 다음 배트를 1레벨 배트!
1레벨 배트. 아주 약해 보여서요. 1레벨 배트로.
이따가 야구를 한번 해보면 잘 알 수 있겠네. 연습을 한번 시작해보자. 오! 받아라! 좋아! <laughs>